네, 오늘 중국의 부양책에 힘입어 우리 시장에도 훈풍이 감돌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이 빠른 순환매로 매매하기는 좀 어려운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떤 섹터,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는 걸지 이 맛에 산다 임종혁 돌파 트리거에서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오늘 바로 첫 번째 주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새로 나온 아이폰 십육 에이아이 기능 탑재가 지연됐음에도 생각보다 초반 판매가 좋은 편입니다. 국내 사전 판매 물량 한 번에 완판되며 혹평이 무색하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주식시장 안에서 관련주 반응은 조금은 미미한 편인데 대표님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예, 아이폰 십육 관련주 어, 지금 현재 주가 상당히 겸손하고요. 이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 십육도 어, 큰 기대를 걸고 있지만 아이폰 십칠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어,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어, 아마 내년 하반기 때 출시될 아이폰 어, 십칠은 상당히 많이 팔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애플 인텔리전스 어, 그 고도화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화되는 시점이 내년이니까 이 기대감 등으로 인해서 내년 하반기 때 출시될 에이아이 아이폰 기대감은 더욱더 무르익을 수 있다라고 저는 어, 보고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 기능이 이제 확대됨으로써 자연스럽게 어, 교체주의가 이제 단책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수요가 어느 정도 폭발할 수 있는 시점은 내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On-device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된 어, 디바이스들의 수요가 폭발하는 시점은 올해가 아니에요. 내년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내년에는 또 이제 기조적인 금리 효과, 금리 인하 효과까지 맞물릴 수 있기 때문에 소비 심리까지 이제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국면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애플 인텔리전스 고도화를 통한 어, 프리미엄 폰 시장 내 아이폰의 어떤 점유율은 더욱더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현재 시점에서는 삼성전자 비중이 높은 기업보다는 어, 애플 비중이 높은 기업들 중심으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폰 십이 그리고 아이폰 십삼 사용자들이 어, 아이폰 십육을 구매할지 아이폰 십칠을 구매할지 아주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있는데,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웬만하면 아이폰 십칠을 구매하고자 하는 욕구가 매우 어, 강할 것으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에이아이만 들어갔더라면 십육을 무조건 다들 사려고 하셨을 텐데 아무래도 내년이 에이아이폰 개화가 본격화될 시기라고 보고 계신데 근데 지금 보기엔 그럼 너무 빠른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예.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래를 보고 어, 바닥권에서 공략을 해야지 장기적으로 큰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혜안을 갖고 예, 투자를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대표 종목 어떤 걸까요?
예, 그 아이폰 관련주 중에서 이 종목이 대명사죠. 이 종목 지금 현재 주가 너무 겸손하고요. 어, 장기적인 기대 수익률이 참 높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 누구나 알고 있는 종목이지만 현재 시점에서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그 종목의 이름은 엘지이노텍입니다.
맞아요. 오늘도 뭐 그냥 약보합권에서 움직였더라고요.
네, 맞아요.
시장에서 관심이 전혀 못 받고 있는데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지 조금 더 짚어주시죠.
예. 그 아이폰 그 카메라 모듈 공급망 안에서 이 친구의 과점적 지위는 장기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또 아이폰 내 어, folded zoom 적용 모델이 확대될 때 동사의 수익성이 어, 개선되고 개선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카메라 모듈 평균 출하 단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에이아이 그 어, 솔루션이 고도화될수록 여기에 연동돼서 어, 고스펙의 카메라 모듈이 탑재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환경 속에서 동사가 낙수 효과를 당연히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액추에이터를 비롯한 카메라 모듈 핵심 부품 내재화를 통한 수익성 개선 스토리도 이제 추가적으로 부각될 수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공장 어, 증설 등으로 인해서 경쟁력이 이제 추가적으로 확보되는 모습들이 확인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전기차 수요 둔화가 완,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경우 동사의 전장 어, 부품 사업 부분의 가치도 이제 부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 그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엔비디아나 애플 에이아이 반도체양 에프씨비지에이 공급 스토리도 언젠가 부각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현재 주가는 어, 올해 예상 실적 기준으로 퍼 일곱 배 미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평가 매력이 돋보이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카메라 모듈에 전장의 기판까지 참 하는 일은 많은데 주가가 좀 답답한데 목표가 어디까지 볼까요?
네, 그렇죠. 어, 사실은 이제 아이폰 아, 카메라 사양 보면 놀랍습니다. 뭐 최근 그 모델 아까 카메라 좀 봤는데 와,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 카메라 모듈의 주인공이 엘지이노텍이죠. 이런 경우는 사실은 장기 투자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기 목표가만 설정해 드릴게요. 자, 일 차 목표가 이십오만 원 전후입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트레이딩 관점에서 일 차 목표가고요. 장기 목표가는 훨씬 더 높게 설정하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그리고 주가 하락 시 리스크 관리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만 천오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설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애플 에이아이 고도화 기대의 대표 종목인 엘지이노텍 목표가 이십오만 원, 손절가 이십일만 천백 원 짚어주셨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볼까요? 국내 동박 제조사들 캐즘에 따른 실적 부진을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 하이엔드 제품 또 해외 시장 개척 등에 좀 힘을 쓰고 있는데요. 대표님, 동박은 좀 셀도 가고 소재도 꿈틀거리는데 너무 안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어떤 모멘텀이 있을까요?
그 동박 사업자들 잘 챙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가 상승 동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어, 엔비디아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에 탑재되는 하이엔드 동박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이에요. 아직은 성과가 미진하지만 내년 정도의 성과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내년 정도 되면은 에이치비엠 포가 탑재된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가 출시가 될 예정인데, 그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에 동박, 동사의 어, 차세대 하이엔드 동박이 탑재될 가능성이 유력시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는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스텔란티스 합작 공장에도 하이엔드 동박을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씨가 지배하는 에스케이넥실리스는 정읍에 동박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쪽이 생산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공장 생산 능력을 확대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고 어, 정읍 공장 비중을 줄이고 어, 말레이시아 공장 비중을 늘리다 보면은, 그리고 말레이시아 일 공장의 가동률이 올라가다 보면은 어, 자연스럽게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K 동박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 어, 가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죠. 캐즘에도 불구하고 해외에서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는 점을 짚어주셨는데 좀 대표 종목 한 세 가지 정도가 떠오르는데 그중 어떤 종목 볼까요?
네. 뭐 솔루스 첨단 소재, 에스케이씨 그리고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이 세 종목 중에서 현재 시점 제 개인적인 one pick 종목은 이 종목이에요. 이 기업이 저는 스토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이름이 좀 길긴 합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입니다.
어, 근데 에스케이씨 대비 상당히 많이 외면받는 종목 아닌가요?
근데 저는 에스케이씨보다 이 종목이 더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설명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주요 고객사인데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스텔란티스의 합작 공장이 올해 사 분기 때 가동이 될 거고 내년에 가동률이 나름대로 꽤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때 낙수 효과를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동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동사는 삼성 에스디아이뿐만 아니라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고객사로 확보한 상황이고 엘지에너지솔루션 미국 및 유럽 공장향 동박 출하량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사육파이 원통형 배터리향 하이엔드 동박 사업이 언젠가 어, 구체화되면서 어, 고수익성 어, 사업자로서 이제 언젠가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전기차 chasm 여파로부터 동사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은 부진할 것 같은데요. 삼 분기 실적에 대한 노이즈는 현재 주가에 충분히 과반영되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이제 멀지 않은 미래에 멀, 말레이시아 그 오 공장, 육 공장이 이제 가동이 될 예정인데 말레이시아 가, 공장의 가동률, 신규 공장의 가동률이 유의미하게 점프하는 시점은 내년이고 그때쯤 되면은 유의미한 수익성 개선 이슈가 부각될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공장은 원가 경쟁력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어, 동사가 이 말레이시아 공장을 통해서 뭔가 좀 멋진 퍼포먼스를 어, 창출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고 어, 동사의 수익성이 본격적으로 개선되는 시점은 보수적으로 추정했을 때 어, 내년 한 이 분기 정도로 보시면 돼요. 내년 이 분기 수익성 개선을 염두에 두고 바닥권에서 관심을 갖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역시 힘들 때 먼저 보자는 관점으로 좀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 엔솔과의 협업 효과에 주목을 하셨는데요.
맞아요. 예.
그렇다면 가격선도 알려주시죠.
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언젠가 중국 동박 기업들이 미국 시장 내에서 퇴출이 되겠죠. 그런 큰 그림을 봤을 때는 당연히 목표 주가를 높게 잡아야 돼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방송이다 보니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장기 목표가 제시는 나중에 할게요. 자, 동사의 단기 혹은 단중기 목표가만 알려드립니다. 자, 일 차 목표가 사만 오천오백 원 전후고요. 그리고 트레이딩 할 때 빠지면 짜증나잖아요. 그때 비중을 축소해야 되는 기준 가격 예, 삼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네, 동박 관련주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목표가 사만 오천오백 원, 손절가 삼만 구천이백 원 짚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이아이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